여수 여행 가보자.
At ten forty-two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six. Please make your way.
으악.
열차입니다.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일 호차에서는 앞쪽 출입문으로 내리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수 도착. 짜잔! 이순신 버거랑 찹쌀떡. 짠! 좌수영바게트 버거. 한입 해. 먹어볼게. 짠. 맛있다. 소스가 완전 맛있네. 음. 잠시 바람을 피하러 이디야에 왔는데요. 저는 이 콜드브루의 비엔나 어쩌고를 시켰어. 밖으로 나가보자. 노란 고래.
구십일 번 고객님.
노란 고래. 노란 고래 바로 앞에 있는 소품샵에 한번 가볼게요. 우와. 이런 레고 같은 것도 있어.
이거 이쁜 것 같은데?
이 하트를 껴볼까?
이거 해봐.
이래야 될 것 같은데, 뭔가? Like 지디.
네. 와우. 슈,
슈퍼 마리오 슈퍼 슈퍼 마리오 코인.
마리오, 코인,
아, 집중해야 되는데 갑자기 시작하면 이래.
시바. <laughs>
슈퍼 마리오 슈퍼 슈퍼 마리오 슈.
마리오, 코인. 거 보여줘서 미안하지만 이거 이순신 버거. 양파가 맵다고 함.
제가 한번 이순신 햄버거 먹어볼게요.
음, 차가워. 음, 별로예요. 그리고 맘스, 이거 맘스터치의 핫, 핫치즈 카카. 음. 음. 치즈볼도 시켰지롱. 맛있겠지? 안녕. 오늘은 드디어 숙소를 나가는 날이야. 숙소가 마음에 안 들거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저는 팥 도넛을 시켰, 노랑고로. 구복만두에서 만두를 포장했어요. 김치만두. 맛있는 김밥. 바다김밥에서 산 김밥. 나는 명란김밥. 만두야. 아, 이거 만두야. 사실. 그리고 바다김밥. 나는 명란김밥이야. 아니야, 오믈렛. 아, 오믈렛이야. 짜잔, 다섯 개 들어있어. 오천 원. 저는 김치 만두. 아, 거꾸로 했네, 젓가락. 이거를 먹어보겠다. 피가 얇은 듯. 음. 이거는 참치김밥. 갓김치 김밥. 음, 같이 먹어.
먹어볼게.
음.
읽어봐.
음. 맛있는데?
음, 이거 진짜 추천. 오믈렛이 부드러워. 명란도 들어있어서 엄청 짜지도 않아. 바로 만두를?
데리러 오라 하기가 뭐해가지고 집 앞에서 걷는 연습을 한 거예요. 이렇게?
오, 예뻐, 예뻐. 나는 이걸로 했어. 응?